진짜로 힘이 세진 것도 있는데 진짜로 아는 게 많아진 것도 있어요. 예전에는 말을 잘 못했어. 그리고 어려운 말 잘 몰랐어. 지금도 다는 몰라. 근데 예전보다 많이 알아요. 근데 그거는 알려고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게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 팍! 안녕하세요 여러분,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이번 질문은 구독자분들이 요즘 많이 하시는 얘기 중에 하나거든요.
그 구독자님들하고 PD님하고 모임이 따로 있나요? 어떻게 그렇게 정보통이 <laughs> 빠르신 거예요? 따로 뭐 저 빼고 카톡 하세요? 네.
애기씨 완전 성숙해진 것 같아요.
제가 느낄 때도 그래요. 제가 느낄 때도.
음,
어때요? 내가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으니까 좀 언니 같아?
네.
그 신들도 얼만큼 공부 열심히 하냐에 따라서 힘이 달라. 그래서 힘이 세냐 힘이 조금 덜 이거가 있는데 나는 힘 세지려고 열심히 열심히 하는데 사람들은 그런 게 눈으로 안 보이니까 내가 그냥 언니가 됐다고 느끼는 거야. 난 똑같아요.
음, 음,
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이 크면 클수록 사람들은 그렇게 느낄 거야.
힘이 세지신 거잖아요.
응, 진짜로 힘이 세진 것도 있는데 진짜로 아는 게 많아진 것도 있어요. 예전에는 말을 잘 못했어. 그리고 어려운 말 잘 몰랐어.
음,
지금도 다는 몰라. 근데 예전보다 많이 알아요. 근데 그거는 알려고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예전에 엄청 쉽게 얘기해 주니까 사람들이 못 알아듣는 거예요.
음,
점을 보러 오면 막 어려운 말을 해주는 줄 알더라고. 그래서 아, 공부를 해야겠다. 그래야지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주니까. 그래서 공부한 거야.
음.
응. 그리고 이 정도로 시간이 조금씩 지나는데 내가 안 성숙해지면 그것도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?
아, 노력을 안 하신 걸로 반대로 생각할 수 있겠다.
그치. 내가 허구한 날 놀러 다닌 줄 알겠죠.
네. 음,
근데 시간이 지났는데 안 똑똑해지면 그것도 문제 있는 거야.
음,
그리고 사람들 엄청 많이 보는데 안 똑똑해지면 그것도 문제가 많은 거다.
음.
응.
애기씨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?
네.
<laughs> 그 애기씨께서 많은 분들한테 이제 영상으로 알려진 게 이제 한 3년 정도 되셨잖아요.
근데 그거 거짓말이야. 나 예전에 이런 거 하기도 전에도 사람 많이 봤어.
그쵸, 그쵸, 그쵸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 네네네.
응.
이제 근데 보다 더 보시는 분들이 많아졌잖아요. 그때랑 지금이랑 애기씨께서 느끼셨을 때 좀 스스로 달라진 점 이런 게 좀 있으실까요?
피곤해졌어요. 그리고 해야 될 일도 많아졌고 그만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오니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졌어.
아,
또 똑똑해질 수밖에
음,
음, 음.
없어졌어. 그래서 피곤해졌어요, 한마디로.
부담도 늘었지만 책임도 늘었다. 뭐 이렇게 좀.
아니, 부담 안 갖고 책임 안 갖는데요?
음,
나는 그냥 나한테 떳떳하고 난 내가 그냥 열심히 하는 거야.
음,
부담 느낄 게 뭐 있어.
좀 배우신 점도 있으세요, 혹시?
아, 별의별 인간들이 많구나. 아, 진짜 모시게 하는 사람들도 많구나. 아, 내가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. 이거.
음.
음,
그리고 하루빨리 우리 엄마를 더 많이 가르쳐야겠구나.
음,
그리고 좀 질문 하나 더 있습니다. 그간 뭐 어떤 감동받은 적도 있으세요, 애기씨?
나 때문에 뭐 변했다고 하고 고맙다고 하는 사람들 많아졌어.
오,
그리고 먹을 게 항상 있어.
오,
하나라도 있긴 해. 떨어지진 않아.
음.
그래서 그런 걸 보면 아, 먹을 거 많구나. 아, 오늘 하루도 맛있는 거 먹을 수 있겠구나. 이런 거?
음.
그럴 때 감동받았어요. 그리고 사람들이 이거 글 막 적어서 줘. 응.
아, 예, 예.
그리고 먹을 걸 같이 줘. 글도 감동인데 그것도 감동이야. 그래서 아, 똑똑해지는 거 보람 있구나. 이런 거.
마지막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?
응.
글이 감동이신가요? 먹을 게 감동이신가요?
둘 다.
둘 중에 하나를 꼭 선택해야 된다면?
글은 우리 엄마가 읽어봐야지 감동을 느낄 수 있는데 먹을 거는 글이 없어도 우선은 보면 감동받아. 그래서 그게 감동을 빨리 받지. 근데 글도 감동이야. 근데 그거는 난 글 잘 몰라가지고 읽고 엄마가 느끼고 해야 내가 감동받고, 먹을 거는 보자마자 감동이고.